방금 충격적인 할인 정보가 떴습니다. 17인치 대화면인데 무게는 겨우 1.37kg밖에 안 나가는 269만원짜리 2025 신형 그램 Pro AI가 현재 105만 7천원 할인 중이에요. 일단 아직 할인하고 있는지 아래 눌러서 확인부터 해보세요. 생각해보세요. 17인치 화면을 1.37kg으로 들고 다닌다는 건 정말 상상도 못했던 일이잖아요. 최신 코어 Ultra 5 애로우레이크 탑재, 144Hz 고주사율 디스플레이, 90Wh 대용량 배터리로 하루 종일 사용해도 끄떡없는 완벽한 노트북인데 지금 역대급 세일하고 있어서 급하게 알려드려요. 장바구니에라도 담아놓으시고 차분히 고민해보세요. 그럼 바로 가격 확인해볼까요? 정상가 269만원, 즉시 할인 105만 7천원까지 다 받으시면 무려 163만 3천원에 구매 가능합니다. 269만원짜리를 163만 3천원에 구매할 수 있는 기회, 남들보다 거의 105만 7천원이나 아낄 수 있는 최저가 정보를 지금 전달드리고 있는데요. 게다가 12개월 할부까지 적용하면 한 달에 단돈 13만 6천원이면 내일부터 당장 17인치 대화면으로 작업 효율을 높이면서도 1.37kg 초경량으로 어디든 자유롭게 들고 다닐 수 있습니다. 이런 할인은 정말 흔치 않아요. 놓치시면 언제 또 이런 할인의 기회가 올